아까 만져본 거 그런 거 입혀.
알겠습니까?
저거 섹시하게.
어, 섹시하게 저거. 어, 또 어머니의 추천.
섹시하게 찍어가.
섹시. <laughs> 어, 이 옷이면 좀 남자친구 생길만 한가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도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차의 친한 동생들. 저는 여수 사는 정인호.
화성 사는 방현준입니다.
저희가 좀 늦었어요. 수업 때문에.
맞아요.
늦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죠. 수업 때문에 늦었는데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홍차 누나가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나? 이거 만약에 방송 나가면 이제 욕 뒤지게 먹겠네요.
악플 견뎌내겠습니다.
예, 이거는 저희가 잘못했기 때문에 뛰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홍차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남동생들 안녕.
어?
여기 어디지?
여기는 경기도.
여기는 안성시.
네, 학교 근처로 왔어요. 저번에는 대전에 놀러와가지고 제가 이번에 놀러왔는데, 제가 이 친구들한테 제가 저번에 뭐 시장 특집 있었죠? 시장 특집으로.
아, 네.
네, 그만해.
아,
어, 알았어. 네, 한 가지 미션을 주려고 합니다. 그거는 시장에서 삼만 원으로 홍차 옷 고르기, 그리고 홍차 마음에 들게 하기.
어? 나 자신 있어.
둘이 대결을 하도록 할 거예요. 시간에 딱 삼십 분 줄 거고요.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또 저는 옷을 잘 입는 스타일이라서 저 비니 썼죠?
네, 지금 더워 죽겠는데 지금 온도가 이십육 도, 이십칠 도인데 <laughs>
원래 여름 멋쟁이 더워 죽는다고. 이게 진짜 패션입니다, 여러분.
선글라스 웬일이죠?
아, 저 라섹해가지고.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라섹해가지고.
어우, 부담스러워. 얘들아, 정말 내 피 같은 돈을 너네한테 주는 거란다. 사연주는.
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부탁인데 예쁜 옷 얻어와, 알았지?
예! 주세요.
진짜 잘 갔다 와.
<laughs> 바이.
홍차 누나가 저한테 이 삼만 원을 줬는데요. 저는 오늘 컨셉이 상견례로 홍차 누나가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갈 때 한번 입을 만한 옷들이 벌써부터 여기 또 기가 막힌 옷들 많네요. 자, 어, 또 기똥찬 거 많네요. 또 우리 홍차 누나가 좋아하는 알록달록이들. 야, 이 정도면은 이번 여름 걱정 없겠는데? 요즘 홍차 누나가 또 운동에 빠져 있어서 등산 양말. 아, 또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자, 귀요미. 근데 여기 사장님이 안 계시네요? <laughs> 사장님이 안 계시지?
삼만 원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사야 되는데 삼만 원으로 어떻게 오피스룩을 사지? <laughs> 오피스룩 사야 되는데 약간 여성분들이 남자 이제 군복 같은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음. 이 빨간색 옷 괜찮거든요? 나풀나풀 거리면서
솔직하게 마음 같아서 이거 홍차 누나 사다 주고 싶긴 한데
제 라이벌 있거든요, 여기. 어? 아저씨, 도매상을 가세요.
잠시만요. 도매상이라뇨. <laughs> 말이 험하시네.
어디, 어디 감히 남의 형이 침범합니까? 예?
예, 선글라스 끼지 마세요.
패션의 완성은 신발입니다. 안성 신발 할인 매장. 벌써부터 느낌 오시죠? 근데 신발 할인 매장인데 왜 이렇게 모자가 있지? <laughs> 기이한 현상이죠. 어, 야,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 이 느낌 오시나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남심에 홀릴 만한 그런 옷들을 찾고 있거든요.
근데 본인이 보고 찾아야지.
아, 또 이게 또, 아, 또 이 어머님들이 또 한 시대를 주름 잡아주셨던 분들 아니겠습니까?
아까 막, 아까 만져본 거 그런 거 입혀. 좀 섹시하게.
어, 섹시하게 저거, 어, 또 어머니의 추천.
섹시하게 찍어가, 섹시.
섹시! <laughs>
어머니들이 제일 재밌는데요?
어, 어머니 추천한 거거든요, 이 옷이군요. 어, 이 옷이면 좀 남자친구 생길만 한가요?
많이 입어.
어머니, 이거 얼마일까요?
삼만 원.
삼만 원이요? 어, 세상에 제가 삼만 원인데 <laughs> 삼만 원으로 상하이를 사야 되는데. <laughs> 저거 하, 하의를 못, 못 입어요, 저거. 이게 현금가가 오천 원입니다, 이게. 이것도, 이 나풀나풀한 바지가. 어머님, 이거 하나 결제하러 왔습니다. 이것도 밖에서 또 무조건 오천 원 거기서 하나 골랐습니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어머니 또 이것도 센스있게 제가 또 현금!
현금.
현금 결제, 현금 사랑!
현금 무지하게
아유, 어머니, 그러니까 현금이 무지하게 좋죠. 바지 겟! 홍차야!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홍차나 이거 입잖아요? 유튜버 백만 갑니다.
햄토리, 햄토리야!
햄토리. 에... 만 육천 원? 그럼 만 사천 원밖에 안 남는데. 아, 한번 저 구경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게 좀, 이뻐, 이게 이뻐가지고.
이쁘면 사야지.
아, 여기, 어, 여기, 어, 어머니 학교하신, 어머니, 어떻게 잠깐 영상 한번 나와주실 수 있나요?
아니, 지금 통화 중이라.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이거 진짜 저 진짜 개인적인 건데, 저는 그 약간 모자에 포인트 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모자에 포인트 주는 사람들이 되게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러면은, 저기서 상하의를 검은색으로 하고, 위에를 호피. 상하의를 쌍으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그냥 티. 그냥 검은 티. 어, 어, 어 심슨. 어, 톰과제리, 어, 톰과제리. 아, 그냥 검은 티 없나? 이만 사천 나왔습니다. 이만 사천 원.
어, 어, 선생님도 이거, 이거. 야, 이것도 섹시하지. 이거 만 원이야, 또. 어, 이러면은, 오씨, 이것도, 이거 굉장한 득템인데? 어, 제가 준비한 컨셉은요, 해변가의 섹시걸과, 그리고 거리의 섹시걸. 자, 이렇게 저의 쇼핑을 마쳤습니다. 홍차가 얼마나 기뻐할지 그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화성남자 황인준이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반팔 하나 샀는데 홍차나가 빨리 오라 해가지고. <laughs> 오케이, 하의는 포기한다. <laughs> 하의는 포기하고 상의로 몰빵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고 싶었던 거 이거 무조건 사, 사겠습니다. 어머니, 이게, 이게 너무 끌리거든요.
끌리면은
네. 끌리면 가져가야겠죠? 아, 근데 이거 너무 비싸요, 이거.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너무 비싸. 너무 멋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얼만데?
만 육천 원이요.
만 육천 원?
만 사천 원 안 될까요? 현금, 현금이에요, 현금. 아, 어머니 화끈하십니다.
현금 콜. 한번 해봐, 뭐, 머리.
아, 물론 제가 쓸 건 아닌데. <laughs> 선물하는 건데, 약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누나여가지고, 누나 이름이 홍차예요.
홍차 씨 잘 어울리실 거예요.
아, 역시 화끈하십니다, 어머니.
세 시 십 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사 분 남았거든요. 아, 하지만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사셨어요?
아, 깔끔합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저는 제 스타일, 진짜, 진짜 제 스타일대로, 진짜 제 스타일대로.
잘 샀어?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전 참고로 두 개 스타일 준비했어요. 기가 막히죠?
두 개나 샀다고?
나 보자, 나 삼...
야, 너네 남은 돈 없어?
있어.
아! 저 한 장 남았습니다.
아, 남은 돈. <laughs> 남은, 남은 돈 줘, 남은 돈. 오, 여긴 이만 칠천 원.
천 원.
여기는 두 벌에 얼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아, 감사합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양도 잡고 질도 잡고.
시장에서 여자옷 사보니까 어때?
어, 나는 되게 새롭고, 나 여자 옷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줄 알았어. 나 진짜 여자 옷 사는 게 처음이야.
제가 본 게 있는데요.
<laughs> 과거, 과거, 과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잘못 알고 있나요?
이천이십 년에 처음이었어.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아, 이게 여자 옷이다 보니까 제가 착샷을 못하니까, 입어보지 못하니까 가지고 제가 어림짐작으로.
그치, 그치. 근데 내 사이즈 뭐라고 했어?
운동을 하고 키 백오십구쯤 된다. 그리고 사장님이 뭔가 몸매를 되게 표현해달라 했는데 내가 그래서 사장님이 딱 비슷하길래 어, 사장님 정도다. 아, 그럼 괜찮아 이러시더라고. 되게 작은 옷이었는데.
아, 맞아.
<laughs>
어, 일단 저 현준이 거 두 개 이렇게 하나씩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피랑 이 땡땡이 두 개 입고 올게요. 옷 갈아입으러 왔는데. <laughs> 야, 클로브 사면 무슨 클로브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나가냐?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십 년 안에 홍차 누나 시집갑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
야, 이렇게 입고 클로브 간 사람 있어? 이 남자가 이렇게
와, 이 크롭, 크롭티어, 제가, <laughs> 저, 몸에 구멍이 되게 많네요.
어머님이 조언해 주셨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몸에 구멍이 많아야지 섹시하다고. <laughs>
아니. 이게 핑킹 가위로 자른 거예요, 핑킹 가위? 아니, 저 가운데 해고, 아니, 아니, 네.
아, 아, 제, 아, 그러니까 저는, 저는 제가 말하자면은 저는 좀 살짝 티는 좀 섹시한 티, 크롭티, 크롭티 원해서 샀는데 거기 안성시장만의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일단 밑에 오천 원,
네.
오천 원?
위에가 만 원.
위에 만 원. 근데 아, 아래는 되게 편하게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네, 만 오천 원짜리. 네.
아, 이제 아래는 매우 칭찬합니다. 춤출 때 입으세요, 누나, 춤출 때.
안 돼요, 안 돼요.
어.
어, 야, 위에 옷은 걸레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어, 말씀드릴 수가 없네. 나왔습니다.
아, 천년육박이.
일단은,
이건 괜찮지.
어휴, 이건 뭐 그냥, 어우, 야, 이건 뭐.
이건 뭐, 난리 나죠.
여러분, 이래서 남자들한테 옷을 맡기면 안 돼. 이게 뭐 프랑스 복장도 아니고. 이거 십 년 전에 유행했던, 이거
아.
잠깐만.
진짜 십 년 전에 유행했던 옷이거든요?
십 년, 십 년 전에 유행했다고?
여러분, 유행은 돌고 돕니다.
역시, <laughs> 인정합니다. 지금,
오 년 뒤에 누나 이거 장면에서 꺼낼 수 있습니다.
아, 아, 지금. <laughs> 진짜 괜찮은데?
오케이, 이렇게.
와.
아, 야, 진짜 괜찮은데?
야, 티백이 분들 보고
내가.
어, 아, 어, 그래, 그래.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티백이 여러분들 이 옷 이쁘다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캡처해서 프사하면 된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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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그래, 그래.
선생님이 민소매까지 사신 거예요?
예, 민소매까지 샀습니다. 아, 이거 되게 가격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자, 민소매. 놀라지 마세요. 사천 원.
어,
아! 가디건? 한 이십만 원짜리 보이는 거, 이 가디건?
얼마요?
만 원.
와우! 바지는요?
피에스. 바지 오천 원.
저, 아, 똑같은 거.
활용성이 아주 좋죠?
이제까지 박앤드 씨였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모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저, 아,
싫어, 이게?
지금부터 스캔 들어갑니다.
자, 주목해주세요.
모자
이 모자 만 육천 원인데 제가 이렇게 좀 하니까 만 사천 원 해주셨습니다.
만 사천 원,
그리고 이 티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바지 오천 원.
이 바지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디테일을 보여줄.
잠시만, 이거 바지가 아니라 레깅스 같은데 저거.
맞아, 레깅스야, 이거.
진짜 미안하더라고요. <laughs> 바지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저기요, 이거 겨울용이에요, 레깅스.
어. 아, 겨울형이에요?
저, 자, 땀띠 레깅스.
<laughs> 아, 겨울. <laughs> 제가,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여름 멋쟁이 더워 죽는다. 여름 멋쟁이 더워 죽.
한 초원에서 뛰어다니는 표범을 잡아서 가죽을 벗긴 듯한 이 모자. 어게인, 뭐, 뭐라 써졌는지 모르겠는 이 티. 이 모든 게 다 얼마라고요?
미안합니다.
<laughs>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내가 너한테 얼마 줬지?
삼만 원씩이요.
삼 원씩이요.
땅바닥에 버린 거 알지?
저희끼리 얘기한 게 하나 있죠?
네.
뭐요?
저희 복장을 입고 다음 라이브 방송 때 입고 올 거예요.
하나.
아하.
이, 이 옷은 누구 거죠? 왜 이렇게 제일 이쁘죠?
어, 이거 어디서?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어디서 하신 거죠?
저 이거 만 삼천 원, 사만 구천 원이에요.
에이, 저거 시장 가면 저거.
시장 가면 오천 원이면 산다.
저 위에, 위에, 위에 티, 어, 오천 원.
어.
밑에 바지, 저, 살짝 만 사천 원, 에누리에서 만 원 해가지고 저거 했지.
오천 원. 어. 저.
음.
야, 끊어, 빨리 이제.
<laughs>